안녕하십니까. 나의 잡다한 취미티비입니다. 어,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도 캠핑카에 나와 있는데요. 지금 바깥의 온도는 영하 오 도입니다. 캠핑카의 온도는 얼마일까요? 어, 영하 삼 점 칠 도 정도 됩니다. 일 점 삼 도가 따뜻합니다. 자, 이렇게 추운 이제 캠핑카 안에서, 어, 지낼 수가 없겠죠. 그래서 이제, 어, 캠핑카 안에는 난방시설이 되어 있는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맥스 히타라는 게 지금 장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어, 이 맥스 히타의 원리는 경유로 작동을 하고 있고요. 차량 하부에 바깥쪽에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차량에 있는 연료통에서 이 연료를 뽑아서 경유로 해서 가동을 하고요. 뭐 업체 말에 따르면은 뭐 한 시간에 영 점 오 리터 정도? 그 정도가 먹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두 시간이면 일 리터, 그리고 열두 시간이면은 뭐 육 리터 정도를 먹겠죠. 근데 실제로 사용해 보면은 그거보다 더 작게 먹는 것 같아요. 뭐 업체에서는 뭐 잘, 뭐 어떻게 알고 있는지 몰라도 실제로 생활을 해보면은 그거보다 영 작게 먹는다라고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맥스히타라고, 보통 맥스, 이건 제일모빌에서는 맥스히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. 실제로 제일모빌에서 맥스히타를 만들었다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맥스히타는 바닥 난방, 그리고 이제 에, 온풍, 그리고 이제, 어, 온수, 요렇게 세 가지가 이제 동시에 되는 그런 타입인데요. 어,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처음에 캠핑카를 사서, 어, 살 때, 어, 설계를 하고 제작을 할 때 제작자한테 좀 이 부분은 좀 이야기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뭐냐고 하면은 이 저 캠, 그 히터 시스템 관련해서는 이 실내 공간과 독립적으로 좀 만들어 달라라고 이야기를 하십시오. 왜냐고 하면은 제가 처음에 이제 이 맥스히터, 그러니까 난방 관련해서 되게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. 뭐냐고 하면은 지금 이제 이 침대 밑에 이렇게 맥스히터 등 이제 난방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. 물론 이제 맥스히타는 차량 바닥에 있고요. 밑쪽으로 해서 이제 온수, 그 부동액 라인이죠. 부동액이, 어, 들어갔다가 데워져 가지고 나와서 저 스테인리스 통으로 있는 그 부분으로 들어가고요. 그 반쪽이 또 이제 온수가 들어갑니다. 아, 물이 들어가죠. 그래서 데워져서 온수도 나오는 그런 시스템인데요. 문제는 요 위쪽에 보시면은, 뚜껑 쪽에 보시면은 옆쪽에, 어, 묶어놓은 부분이 있죠.
이 부분이 뭐냐고 하면은 이 압이 차거나 그러면 저 통이 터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? 뭐 터지기는 터지기는 하겠냐마는 그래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드는데, 그것 때문에 이제 압을 빼기 위해서 저렇게 이제 그 라인을 하나 빼놨거든요. 근데 문제가 뭐냐고 하면은 이, 이 부동액, 그 부동액에 물에다가 부동액을 희석한 거죠. 그렇게 한 게 나중에 되면은 증발이 됩니다. 증발이 되면은 이 안에 가득 차겠죠. 처음에는 이제 온풍과 관련해서 이게 핀코일이라는 건데, 핀코일 역할이 뭐냐고 하면은 어, 저 뒤쪽에 보면은 호스가 보이시죠? 호스가 바로 이제 부동액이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하는 호스입니다. 그 데워진 부동액이 들어가서 이 안에 이제 라지에이터 같은 같이 그런 게 돼 있더라고요. 그걸 데워서 이쪽으로 공기가 들어가고 흡입이 되고, 밑쪽으로 해서 라인을 통해 가지고 네 군데로 이제 실내로 이렇게 공기가 뿌려지는, 데워진 공기가 뿌려지는 그런 시스템인데요. 문제는 뭐냐고 하면은 제가 제일 처음에 이 차를 샀을 때 이 핀코일이 어디 있었냐고 하면은 요 옆에 같이 있었습니다. 이 보일러 옆에 바로 같이 있었습니다. 그럼 뭐냐고 하면은 이 부동액이 휘발된 게 바로 이제 저 핀코일에 공기 유입이 되는 부분으로 들어가서 데워져서 토출구가 네 개가 있는데 이런 토출구로 해서 나온다는 거예요. 실내로 들어온다는 거죠. 그리고 지금 보시면 보일러실이 이제 보일러실이지만은 밑쪽이 아예 창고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이제 배터리도 있고요. 그리고 뒤쪽에는 이제 제 장비들이 이렇게 실려 있습니다. 이 장비들은 이제 뭐 바깥에서 나, 나뒹굴다가 이렇게 엮는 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먼지도 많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먼지 많은 거를 바로 이제 이렇게 이 핀코일에 공기 유입되는 부분에서 바로 끌어당겨 가지고 그 오염, 어떻게 보면은 먼지가 있는 그런 공기를 데워서 바로 실내로 유입시키는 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안 좋다라고 생각해서 저는 일단은 핀코일을 이렇게 티비장 밑에 이렇게 설치를 한 거고요. 처음부터 이 부분은 요구를 하시면 될 거예요. 그리고 웬만하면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보일러가 아예 독립되게, 그러니까 아예 저 부분은 독립돼 가지고 이 실내하고 연결이 안 되게 이렇게 설계를 해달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제 보통 납산 배터리를 기본적으로 사용하는데요. 납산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공기 구멍이 있대요. 그걸로 해서 이제 황산가스? 뭐 정확한 용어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가스가 유출이 된다고 합니다. 그 가스가 이제 바로 우리 저, 저 핀, 핀코일에 통해 가지고 유입돼서 데워진다 해서 데워져서 어, 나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. 그런 기분 좋은 일은 아니겠죠. 아무튼 제가 오늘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이 보일러 시스템과 관련해서 캠핑카를 사실 때 독립적으로 어, 해달라라고, 독립적으로 만들어 달라라고 이야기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십시오.